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오늘은 8월 11일 월요일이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오늘도 박스권 내에서 큰 변동성 없이 보합권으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재료 좋은 건 알겠고 휴머노이드의 강자, 대장주인 건 알겠는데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때, 그쵸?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때는 매수하기가 조금 꺼려지긴 합니다. 앞으로의 주가 전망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굉장히 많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그리고 그 이외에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이 종목 아니어도 예수금 쌓아 나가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비중을 실을 수 있을 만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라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 지속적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좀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레인보우로보틱스 보기 전에 우리나라 국내 증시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 코스피 차트고요. 자, 이렇게 가파른 상승 나와준 이후에 상단에서 박스를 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3300포인트 전고 부근에서 일단 아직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한번 눌렸을 때 제가 이 3130포인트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눌리는지 체크해봐라. 근데 눌림을 추가적으로 주지 않고 박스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 이유는 뭘까요? 아직 확실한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제가 보는 것과 동일하게 지금 이 코스피 연고점을 갱신할 수 있을지 모든 사람 이 시장에서 보는 눈이 동일하다 이겁니다. 우리 추가적으로 남아있는 이슈가 뭡니까? 세제 개편안, 이 수정안이죠. 그리고 미중 협상. 우리나라는 끝났지만 이제 미국과 중국이 아직 관세 협상에 대해서 마무리를 지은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아시아권에서 가장 큰 증권시장이 움직이는 이 중국, 어떤 관세 협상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한번 출렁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지금 동학개미들 뿐만 아니라 코스피 자체 회전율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앞에서 활발하게 움직였던 이 거래량, 상단에서 움직일 때의 거래량, 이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모든 투자자의 심리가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지금 개미 투자자의 반발 엄청나게 빗발치고 있는 이 청원 문자들, 이것들로 인해서 세제 개편안을 일단 후퇴하는, 자, 이런 방안을 내놓을 거냐, 아니면 확실하게 앞에서 말했던 대로 그대로 유지를 할 것이냐. 자, 이 협의 결과에 따라서 지금 논의는 들어가긴 했지만 이 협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 다시 한번 방향성을 찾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수정을 해서 어느 정도 뭐 30억이라든지 아니면 50억 그대로 유지를 한다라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지만 그대로 10억 그대로 유지를 하겠다 라고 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앞에서 보여줬던 낙폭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별 종목이 당연히 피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잘 움직이고 있는 주가에서도 이런 안 좋은 악재들이 시장에 반영이 된다. 그러면 급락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던 이 주가의 변동성이 어떠한 움직임에 의해서 급등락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항상 예의주시하셔야 된다. 긴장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시장에서 보는 그런 관점과 동일하듯이 우리도 동일하게, 자, 이런 의심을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상승이 나와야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 결정을 해도 늦지 않다. 지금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은 방법이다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이 박스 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죠? 물론 이렇게 좋은 기업, 좋은 재료가 있음에도 시장에 대한 불안, 이런 불안한 이슈, 이런 게 발생을 하면 좋은 움직임에서도 하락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 25만 6,500원 1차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박스권 하단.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시장의 움직임 따라서 매수를 해도 되지 않냐? 그것도 좋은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밀리지 않고 상승이 나왔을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상단 31만 3천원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혹여나 이 세제 개편안이 우리가 생각하는 악재로 나와준다. 시장의 매물이 쏟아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25만 6,500원 이 구간을 지키는지 당연히 확인을 해야겠죠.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지지를 받아준다. 그러면 25만 6,500원에서 여러분들은 1차 매수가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에 악재가 있어도요, 이 주가를 관리하는 추가적인 하락이 없다. 주가가 관리를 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든 박스권 유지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25만 6천 이 박스권 하단에서 1차 매수만 들어가 놓으면 그 관리하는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어떤 식의 움직임, 자, 이런 코스피 자체 국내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 이런 것도 제가 세세하게 자세하게 넣어 드립니다. 아직 못 뚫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시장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우선 저기부터 뚫어줘야 된다. 그 말이 이 박스권 상단이에요. 이렇게 움직이는 박스권 상단. 자, 그렇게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세제 개편안이 수정이 돼야 되겠고 더 좋은 액수로 수정이 발표가 나야 된다. 자, 그러면 이 박스권을 뚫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3300포인트를 뚫고 5000포인트까지 내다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지만 그렇게 뚫지를 못하고 수정이 좋지 않은 방향으로 발표가 나온다. 그러면 사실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법 개정안에 관련된 기사가 나올 거고 그 결과나 행보에 따라 지수의 변동성이 생길 것이다. 자, 보이는 그대로 제가 텔레그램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고 앞으로 자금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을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자, 이런 도움만 드리느냐, 여러분들에게 수익 나올 수 있는 이런 매매, 어디서 매매해야 되고 어디서 수익을 챙겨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간단한 예로 일단 오늘 리튬 관련주가 굉장히 움직임이 좋았는데 제가 이 중앙첨단 소재 어디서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앙첨단 소재. 이것도 간단하게 보자면은 이렇게 언급해 드린 시점 계속 살 수 있었다. 그쵸? 살 수 있었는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이 소통방에서도 여기서 매수 진행하셔라. 이 금액만 보고 매수하셔라. 그쵸? 손절가 짧고 저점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2,800원 체크.
이탈 없으면 홀딩 간다. 현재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반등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그 이후에 추가 상승, 오늘 17% 급등 나와주었다. 이 금액만 보고 매수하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EV 첨단 소재 역시 이 시가 훼손되지 않는 1740원 이 금액을 제시해 드렸었어요. EV 첨단 소재. 이때가 17일입니다. 17일 날 제가 이렇게 현재 5일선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 밀리지 않을 경우에 대기해 주시고 이탈 시 이렇게 이탈 시 1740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 진행하시고 평단 맞춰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평단을 맞춰 놓았는데 1740원에 평단을 맞춰 놓았는데 이렇게 상한가가 갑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1740원이 아니더라도 이날 제가 매수시켜드렸던 ATM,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ATM에서 이때 여러분들 매수하셨다면 1740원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도 이 박스를 치고 있을 때 2300원 요 부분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 상승 나올 것이다. 그런데 오늘 결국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주었고, 레인보우는 뭐 계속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 두산로보틱스. 자, 이거를 제가 이 구간에서 계속 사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산로보틱스. 자, 그리고 세제 개편안, 세법 개정안이 나왔던 그 이슈가 있었던 날 이런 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주가 관리를 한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큰 하락이 발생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그 결과물이 바로 이런 결과물이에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59,000 여기 이 자리가 이탈 없으면 지금 이 장기 이평선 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 이 금액이 이탈이 없다라고 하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홀딩 하셔야 된다. 하락 나오기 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7월 15일이에요. 하락 나오지 않았을 때. 그쵸? 하락 나오지 않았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59,000원 이탈 없으면 계속, 계속 끌고 갑니다.
자, 이 말은 제가 의미 있게 그어둔 라인 59,000원, 그쵸? 이 59,000원이 이탈이 없으면 끌고 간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가 바로 이때잖아요. 7월 16일 이 언저리에서 미리 알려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그 전부터도 알려드렸던 내용들, 이런 내용들에서 주가 관리를 진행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수 있어요. 왜냐? 명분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누르고 누르면 개미들은 손절을 당연히 하겠죠. 왜냐? 무섭기 때문에. 응? 내가 보는 손실이 싫고, 그러면 더 큰 손실을 보고 싶지 않으면 손절이 들어간다. 그쵸? 그리고 투자했던 사람들 마저 실망 매물 이렇게 쏟아질 수 있다. 그런데 그 주가를 관리하는, 다 받아먹은 거죠. 받아먹으면서 현재 다시 그 위에서 움직임을 없었던 듯이, 이런 일이 언제 있었냐 라는 듯이 주가의 움직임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이 흐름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두산로보틱스 최근에 실적이 좋지 않게 나왔지만 이 미 원엑시아, 북미 원엑시아를 품은 이유가 이 자동화 센서 설계, 제작, 공급까지 자동화 시스템 분야에서 강점을 가진 이 기업이에요. 신규 솔루션 개발의 속도까지 낼 수 있을 이런 기대감, 그죠? 그리고 지능형 로봇 솔루션 개발 역량이 크게 강화될 전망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두산로보틱스 결과적으로 M&A 성공을 진행을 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는 반드시 반드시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외에 두산로보틱스 반드시 가져가야 될 종목 후발주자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저점과 고점 지금 중단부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전고까지는 제가 봤을 때 충분하게 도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 이상 뚫는 거는 시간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두산로보틱스 자체적으로 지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이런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역시 지금부터 잡아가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이외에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로봇 관련주들 제가 쭉 나열해 드렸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종목들이기도 하고요. 자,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를 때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레인보우로보틱스 할 것 없이 로봇 관련주들 제가 전부 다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수익 나올 수 있도록 또는 여러분들 예수금 쌓아갈 수 있도록
예수금 쌓아서 비중 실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추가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좋은 매수 타점 잡아 놓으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799-335 레인보우라고 남겨주시던지요. 무료라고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대응은 내일 도와드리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